자, 오늘의 헬스 토픽은요, 이제 지난 시간 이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내분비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제 화학적 메신저 또는 뭐 화학 메신저 시스템에 대해 가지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이 호르몬, 그러니까 내분비계에서 어떤 그 신호 전달의 어떤 매개로 사용을 하는 이 호르몬에 대해 가지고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화학적인 구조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호르몬은요, 화학적인 구조에 따라서 세 가지 종류의 호르몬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과 폴리펩타이드라고 하는 이제 아미노산이 이제 이렇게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조금 더 큰 어떤 이제 분자 구조죠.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이제 호르몬이 있고요. 이런 단백질 및 폴리펩타이드로 되어 있는 호르몬은 주로 이제 뇌하수체 전엽이나 후엽 또는 췌장의 이제 인슐린 또는 뭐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아주 잘 아시고 계신 그런 또 호르몬들이 이런 단백질 또는 폴리펩타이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갑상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이런 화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호르몬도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이런 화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호르몬들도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스테로이드에 대해 가지고는 한 2년 전쯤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스테로이드는 이제 화학적인 구조에 관련된 그런 어떤 용어이고, 이제 이 탄소 고리가 이제 A, B, C, D 4개의 고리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지질의 한 종류. 그러니까 지질에는 중성 지방이 있고 인지질이 있고 그게 스테로이드로 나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 지질과 지방은 조금 다른 개념이다라고 2020년 8월 달에 그 헬스토픽 방송을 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있을 겁니다. 여기에 나온 이 스테로이드가 이제 지질의 한 종류로서, 지질은 이제 우리 몸에서 물에 녹지 않는 그런 어떤 성분들을 이루는, 통칭하는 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는 이 화학적인 구조가 이런 ABCD라고 하는 4개의 고리 구조로 되어 있는, 그래서 주 기능은 뭐 세포막이나 아니면 생체 내 신호 전달을 담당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신호 전달을 하는 게 바로 이제 이 호르몬, 스테로이드라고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들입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은, 스테로이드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 이 호르몬은 이제 부신피질 또는 난소, 고환 및 태반에서 나오는 주로 성호르몬들이죠. 그리고 부신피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은 이제 코티졸 또는 이제 알도스테론인데, 이 코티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당질 코르티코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흔히 알고 계시는 스테로이드 주사, 그런 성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런 뭐죠? 기사나 아니면 그런 많은 어떤 글들에서 이렇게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많이 용어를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 스테로이드라는 게 원래는 이제 이런 화학적 구조에 따른 그런 어떤 용어고, 이거를 이제 뭐, 네, 이제 의약품 분류에 스테로이드 제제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스테로이드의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미노산 유도체로서 주로 이제 티로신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의 어떤 이제 이 아미노산으로부터 합성이 되는 그런 어떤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상선과 부신 수질에서 분비가 되는 이런 호르몬들이 주로 이런 아미노산 티로신의 유도체로서 호르몬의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분류의 어떤 이제 호르몬으로 이 화학적 구조에 따라 가지고 나뉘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알려져 있는 다당류의 어떤 구조로 호르몬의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물질이나 아니면 핵산의 구조로 어떤 호르몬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그 물질은 없다고 하네요. 그게 알려진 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뭐 우리가 아직까지 발견을 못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아직 모른다는 얘기는 거죠. 이게 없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알려진 것은 없다라는 거니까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100% 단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직 모른다라는, 즉 이 과학적인 탐구에 있어서 ignorance, 우리는 모른다라고 하는 이런 전제 조건으로 항상 접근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체에 대해서 더 많이 연구를 해야 되고 항상 모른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형태로서 접근을 해야 뭔가 조금 더 정답에 가까운 해결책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분비계를 구성하는 주요 내분비선, 뭐 endocrine gland랑 그 다음에 이제 내분비 조직, endocrine tissue를 보면은 뭐 시상하부, 뇌하수체, 송과체, 갑상선, 부갑상선, 흉선, 췌장, 난소, 정소, 그 다음에 부신, 태반 등 이런 다양한 어떤 조직과 내분비선이 존재를 하게 되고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호르몬을 포함한 우리 신체의 화학적 메신저, 화학 메신저들은 생명활동, 화학적 메신저, 용어를 통일을 시키겠습니다. 화학 메신저는 이 생명활동 또는 이제 homeostasis라고 하는 이 항상성 유지를 위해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 이게 바로 인체의 연결성, connectivity를 의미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한의학적인 또는 한방내과적인 관점에서는 우리 인체의 connectivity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안에서 뭔가 어떤 문제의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기에 조금 더 비중을 둔 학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호르몬의 화학적 구조에 따른 이런 세 가지 어떤 분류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헬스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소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정도는 이제 조금 친숙해지시고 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보시고 또 들어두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뭔가 우리의 어떤 인체의 어떤 생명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뭐랄까요? 이해하시는 폭이 넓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헬스토픽은 다양한 우리의 어떤 건강과 생명 활동에 대한 다양한 그런 어떤 지식과 정보에 대해 가지고 이 한의사 또는 한방내과 전문의가 가지고 있는 그런 관점에서 해석을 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